인프라와 이미 잘 연결되어 있고 국립공원 팔공산과 금호강물길, 천혜의 자연환경까지. 이제 우리
대표님 오셨습니다. 하는데 오셨습니다.
이 장동혁 대표님 또 송언석 원내대표님 자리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의미 있는 토론회는 잘 안 하는데요. 주로 이름 빌려주는 토론회만 했는데 오늘은 진짜 작심하고 제가 소음회로 지금까지 9천억을 배상했습니다. 앞으로도 이전 안 하면 계속 이거 이상의 돈이, 그런데다가 도심이니까 작전 잘못하다가 비행기라도 추락하든지 하면 엄청난 인명피해가, 옮기는데 20조 이상이 들고 아무리 노력해도 안 옮겨가서 고육지책으로 만들어낸 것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20조가 넘는 돈이 들고 공군 부대를 이전하고 땅을 팔아 민간공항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민간공항을 새로 짓는 가덕도, 그 다음에 이번에 판결에서 지자체가 책임지고 옮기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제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부를 수밖에 없는, 이 이상은 도저히 할 수가 없는 지경이다. 그것을 일에 관계했던 분들의 목소리를 통해서 오늘 좀 안 되는 불편한 진실을 이야기하고 해결책을 찾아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 새 전투비행단은 영구히 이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다. 지역 이기주의에 기한 님비 현상으로 옮기는 것이 아니다. 공군의 전력 향상을 위해서 봉산궤도 우수가교라는 말이 있습니다. 산을 만나면 길을 닦아서 넘어가고 물을 만나면 다리를, 어려움이 있는지를 좀 듣고 해결책에 나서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장동혁 대표님하고 송언석 대표님 이 문제점을 잘 정리해 드릴 테니까 꼭 좀 국가 재정 사업으로 돼서 빨리 될 수 있도록.
오늘 좋은 해결책이 잘 모색이 되고 그런 논의들이.
또 기획예산처로 갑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거의 마이동풍입니다. 오죽 답답했으면 국회 부의장께서 지금 이런 토론회를 하겠습니까? 답이 없습니다.
하여튼 오늘 이 토론회를 계기로.
해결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특별히 장동혁 우리 국민의힘 대표님, 그리고 송언석 원내대표님, 주호영 국회 부의장님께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기부대 양여 이야기가 많습니다만은 공항을 먼저 짓고 후적지 개발로 11조입니다. 근데 공항 건설비만 11.5조가 들어가고 거기에는 이제 이자 비용이 또 빠져 있고 또 후적지를 먼저 또 개발하는 비용도 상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실제 분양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저희 대구 쪽이 우리 도심의 군공항 지역 우리 주민들이 그래서 대통령께서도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필요하다. 그런 측면에서 이게 군공항 이전 문제는 경제권을 형성하는 국토 균형 발전의 핵심 사업이다. 그런 측면에서 꼭 국가 주도로 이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힘을 꼭 모아주시고.
하나, 둘, 셋.
대구공항
자, 대구공항 화이팅! 주호영 화이팅! 장동혁 화이팅!
대구공항을 이전하지.
제가 오늘 발제 제목은 보시는 바와 같이 대구 도심 전투비행단 그 이후에 60년간 서울 시민이 겪어야 했던 소음 피해라든지 아니면 개발 제한 받고 이전 승인 또 한 이후에 이제 다시 군공항 이전을 시행하는 것은 지방 대구 K2 군공항 이전 사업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군공항 이전, K2 군공항 이전 사업, 그러면 어떻게 풀면 될지 해결 방안은 뭐 앞서 말씀하셨지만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법에 규정된 것과 같이 주민의 복리에 관한 사항으로 한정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충분히 주민의 복리에 관한 사무 이외에 외교라든지 국방이라든지 이런 사무는 당연히 국가 건설 사업이라고 많이 불리는데요. 이 TK 신공항 건설 사업은 단순히 민간공항을 통합 이전하는 사업으로 민간공항은 국가재정사업으로 된 금액이고 향후에 2배, 3배 이상으로 늘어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 TKC에서 공영개발로 공자기금을 조달해서 공공 PF를 한번 진행하려고 했었지만 얼마 전에 기재부의 대구 K2 군공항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요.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 같이 대구 국제공항이 이렇게 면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K2 군공항 같은 경우는 이게 작은 공항이 아닙니다. 서산 군공항과 주력 전투기입니다. F-15K 전체가 모든 전투기가 제1, 제10 소음 피해 배상액만 하더라도 지금 거의 1조 원에 육박합니다.
그리고 이 시설들 대구시라고 하더라도 지금 물리적으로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 K2 군공항에 걱정하는 피해 꼭 하고자 이렇게 K2 군공항 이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K2 군공항 성시의 어떤 자치권을 침해하는 사항은 없다. 그래서 이전지 선정 관련해서는 국가를 수가 있기 때문에 군공항 이전도 같은 권역 안에서만 국가가 이전 사업을 주도할 필요가 있는데 이걸 지금 대구시가 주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방정부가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주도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한계로 과도한 지자체 책임과 부담으로 사실상 수원이라든지 지방정부 주도로 이렇게 진행하도록 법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전이 완료된 상황이고요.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국방부 주도로 국가재정사업으로 군공항 이전을 했습니다. 된 것들이 이렇게 국가재정사업으로 진행했다. 그리고 이전 사업을 진행한 이유가 도심에 위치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군공항 소음이 굉장히 많이 발생했고요. 민원이 많이 있었고, 대한민국에서 국가 말고는 부담 가능한 기관은 없다고 생각됩니다. 더욱이 2017년도에 10년인지 20년 후인지 모르는 이 미래 가치를 기준으로 가상으로 양여받을 재산을 산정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논의를 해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사회자께서 예, 별도로 소개를 드리지 않고 제가 토론 의견을 듣고 나중에 시간이 허용된다면 청중석에 있는 달라는 주최 측의 요청이 있어서 우선 기본적으로 그 지정 토론자들께서는 5분 이내로 토론을 말씀해서 대구 경북 녹색연합 대표님께 토론을 부탁을 드리면서 한 5분 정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또 양옆에 우리 부시장님들이 딱 앉아 계시니까 매우 든든합니다. 이 K 3만 원이 말이 됩니까? 여러분. 제가 10만 원 드릴 테니까 거기 와서 살 수 있는 분 있습니까? 말씀도 드렸습니다. 정부가 돈이 없어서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대구시가 좀 책임지고 국방부는 그냥 관리 감독만 하고, 핵심은 돈이 없답니다. 정부가, 국가가.
군공항이 아니라 민간공항을 돈을 어마어마하게 투입해서 짓고 있습니다. 아까 기재부에서 오셨다 했죠? 국가가 돈이 없어서 기부대 양해 방식으로 하는데 왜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국회에서 이렇게 애썼지만 민간공항 파트는 국가 재정으로 합니다. 한 2, 3조 정도 투입됩니다.
70년대 초까지는 70년대 초에는 재정사업을 했습니다. 많은 공청회 토론도 나오셨지만 그때 그 군공항을 실질적으로 이전하게 된 배경, 그리고 9.11 테러라는 게 발생이 되죠. 그래서 항공기 사고가 도심에서, 그 다음에 이제 2000년도 초서부터 소음 피해 배상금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국방 조금 옆으로 셀지 모르지만 일본은 자국의 군대가 있는 군공항 후텐마처럼 미군들이 주둔하는 데는 공기가 가요. 그 대신에 소음 대책 사업을 요구를 했기 때문에.